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위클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좀 분석 그리고 대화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추석 연휴에도 저희들은 계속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시체제에 돌입한 트럼프 행정부입니다. 전시체제? 바로 누구를 향한 전시냐? 뭐 베네수엘라냐? 아, 그 정도가 아니고 전 세계 공산주의자들을 향한 전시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반도는 전쟁을 피할 수 있나? 전쟁 못 피하죠. 왜냐? 이 동북아시아가 전쟁의 최후 전장이 되기 때문에 전쟁을 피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썸네일 보셨겠지만 이재명을 제거하나? 네. 전쟁하려면 이재명을 제거하지 않고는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전쟁을 하려면 일단 전선 후방을 안정화시켜야 되죠. 그리고 최전선을 확실하게 다져야 되죠. 그러려면 이재명을 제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그 전체적인 스토리 그리고 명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장을 치닫고 있는 서방과 러시아 관계입니다. 유럽에서 쏟아져 나오는 전쟁 경고들입니다. 자, 여기 프랑스 육군 참모총장이에요. 피에르 실라는 육군 참모총장이 기자 간담회 중에서 시월 일일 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프랑스군은 당장 오늘 밤에라도 일어날 수 있는 고강도 전투작전에 대비해야 한다. 가까운 미래 나토 동맹국 방어를 위해 러시아 연방과 직접적인 군사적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프랑스 육군 참모총장, 현직 참모총장이 가까운 미래 러시아와 직접 군사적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했죠. 자, 여기는 독일의 현재 메르츠 총리입니다. 공개 토론회에서 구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완전히 달라진 세상에 살고 있다. 규칙에 기반한 세계 질서가 무력 사용을 동반한 힘의 정치로 대체되고 있다. 조금 충격적인로 들릴 수도 있는 한 문장으로 말하겠다. 우리는 전쟁 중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더 이상 평화 상태도 아니다. 그동안 유럽은 탈냉전 이후에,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에 완전히 평화 무드에 젖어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나토의 이 설립 배경이 바로 소련과 싸우기 위해서고, 그 소련의 후신은 러시아와 싸우기 위해서인데, 그 러시아의 에너지 받기 위해서 이 독일이 노르트 스트림 일, 이 해서 오 엄청 깔고 막 그러고 살았죠. 그런데 이제 아니다. 러시아와 전쟁한다. 이겁니다.
자, 트럼프, 트럼프 이퀄 고립주의. 트럼프는 고립주의야. 자, 이렇게 이야기하더니, 야, 장군 팔백 명 이상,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주임원사들도 다 왔어요. 주임원사 뭐 다 데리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과 우리의 차이가 아니냐. 우리는 뭐 장군, 지휘관들 와 그러면 장군들만 다 가는데, 여기는 지휘관 와 그러면 그 사령관 그리고 주임원사가 지금 다 같이 갔어요. 바람직하죠. 공세적 무력 사용을 예고했어요. 장군들하고 주임원사 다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월 삼십일이죠. 이제 국방부, 즉 Department of Defense의 시대는 끝났다는 거예요. 디펜스가 아니다, 이제는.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 복원된 전쟁부 Department of War, 전쟁을 하는, 어, 그 부서다. 이 전쟁부 유일한 임무는 전쟁을 준비하고 수행하며, 즉 전쟁을 한다, 수행한다 이거죠. 여기서 승리하기 위한 전, 준비뿐이다. 전쟁 억제가 아니다. 국방부는 전쟁을 억제하는 거죠. 그런데 전쟁부는 전쟁을 한다. 그리고 승리하기 위한 부서다. 이제 그 길로 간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미국이. 자, 그러면서 구월 이십구일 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미사일 생산량을 두 배에서 네 배로 늘리라 라고 국방부가 방산업체들에 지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보도 보면 국방부가 방산업체의 미사일 생산을 두 배 또는 네 배로 늘리라고 요구하고 있다. 국방부는 군수품 생산 촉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여러 차례 회의를 열어 미사일 제조사에 증산 압박을 가하고 있고, 스티븐 파인버그 부장관이 직접 관여해 일부 기업 임원들과 매주 전화로 증산을 논의하고 있다. 자, 바이든 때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죠. 그래서 미사일 생산 대폭 늘렸죠. 그런데도 지금보다 다시 두 배에서 네 배로 늘리라고 미 국방부가 방산업체들에 요구하고, 그걸 매주 국방부 부장관이 그 기업들, 해당 기업들 임원들과 전화로, 어, 지금 진행 상황 보고받고 있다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거의 뭐, 어, 이 차 대전 때 전시체제로 전화해서 막 찍어내는 그 상태로 지금 돌입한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타격무기, 방공무기 애들을 미사일이니까 어, 저희들이 한번 쭉 꼽아봤는데, 자, 일단 제즘, 여기 스텔스 공대지 순항미사일입니다. 어, 이걸 이천이십이 년, 즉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기 전에는 한 해 삼백 발을 생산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 해 칠백 발 생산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두 배에서 네 배 늘려라. 한 해 천사백에서 이천팔백 발 생산한 거죠. 토마호크, 어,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에 칠십 발 생산했는데 지금 백에서 이백 발 생산 중이고, 그걸 네, 이백에서 팔백 발 생산하라, 매년.
그리고 하이마스나 엠엘알에스에 장착하는 에, 프리즘 미사일, 요거 이제 지대지 미사일이죠. 요거 사백육십에서 구백이십 발 생산해라. 매년. 에스엠 쓰리, 요거는 이제 탄도미사일 요격 전용, 어, 엠디 미사일 아니겠습니까? 요거 워낙 비싸니까, 왜? 한 발에 천만 달러도 넘으니까. 그래서 요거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열 발 생산하던 거, 요거를 이렇게 백에서 이백 발 생산해라. 이 말입니다. 왜? 중국이, 러시아가 핵미사일 아이씨비엠 쏠 수 있으니까 막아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에스엠 식스 역시 거의 뭐 에스엠 쓰리에 필적하기 비쌉니다. 요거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백 발 생산하다가 앞으로 지금, 지금 현재 이백 발 이상 생산하고 있는데 앞으로 사백에서 팔백 발 이상 생산해라. 팩 쓰리 요거 요격용 미사일 아니겠습니까? 엠에스이가 있고 엘인트가 있는데 엠에스이는 팩 쓰리 전용이고 엘인트는 팩 투에도 들어갑니다. 요거 이렇게 앞으로 엠에스이 같은 경우에 이제 천육백 발까지, 그리고 엘인트 같은 경우에 이천사백 발까지 생산해라. 그래서 적의 미사일, 순항미사일, 탄도미사일 공격을 다 막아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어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 방어 전부 다 그냥 획기적으로 늘린다 라는 겁니다. 엄청나게 찍어내는 거죠. 전시체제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외 전쟁, 야, 전쟁은 돈 들잖아 해서 싫어한다고 알려져 있던 트럼프는 왜 이렇게 큰 전쟁을 각오하게 됐냐 라는 겁니다. 일단 미국 현재 상황 보면 여기가 정말 놀라운데요. 이게 어디 갔습니까? 오레곤주 최대의 도시 포틀랜드랍니다. 포틀랜드에 과거 바이든하고 선거했을 때, 그때 비엘엠 시위할 때, 그때도 포틀랜드를 이 좌파들이 장악해서 완전히 해방구를 만들었었죠. 지금도 그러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어, 포틀랜드 주립도서관인데 주립도서관을 좌빨들이 예, 장악하고 이렇게 해방구를 만들었어요. 포틀랜드 저도 친구가 어, 살아가지고 여러 번 가봤는데 정말 참 깨끗하고 아름다운 도시다 라고 생각했고, 거기 가면 이제 Japanese garden도 있고 참 볼 것도 많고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어, 해방구를 만들어놨어요. 왜? 오레곤 포틀랜드가 알고 보니까 네, 민주당 시장 뭐 하다 보니까 완전히 좌빨 도시가 된 겁니다. 이걸 바로 잡아야 되겠다. 자, 이건 이번에 이제 유엔 총회 했지 않습니까? 그 유엔 총회 할 때 뉴욕입니다. 뉴욕. 뉴욕에서 중공 깃발, 소련 깃발, 공산당 깃발 이런 거 들고 자, 혁명을 하라! 라며 요구하는 시위를 하고 있어요. 뉴욕에서. 역시 여기도 뉴욕입니다. 뉴욕에서 네타냐후, 트럼프 처벌하라! 라고 하는 이 팔레스타인 깃발을 들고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또 디에스에이, 바로 미국 사회 민주주의자들 소속이죠. 그들과 다 연계되어 있고, 이 전체는, 전체는 중공의, 중국 공산당의 지원을 받고 있죠. 디에스에이부터. 찰리 커크를 암살한 디에스에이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최종 보스는 중공이다. 중국이다. 그 배후는 다 중국이다.
그래서 중국과 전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미국의 입장. 그러면 중국과 전쟁을 하려면 중국이 지금 도와주면서 전 세계에서 일으키고 있는 문제들 전부 다 해결하고 마지막에 중국하고 싸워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쭉 보니까 전부 이제 중국이 지원하고 있는 악의 축들이다. 일단 제일 먼저 제거하고 정리해야 될 거, 바로 어, 미국 남쪽에서 미국으로 지속적으로 마약을 집어넣고 있는 부정선거의 상징 마두로, 베네수엘라 마두로를 일단 먼저 제거한다. 이 번은 핵 개발하고 있는 이란, 그리고 이스라엘 가자지구, 하마스 테러하고 있죠. 이들을 먼저 어, 정리한다. 삼 번은 러시아, 지금 이제 유럽을 공격하려 하고 뭐 하고 있으니까 이 러시아 제거한다. 그래서 제가 어, 요즘 뭐 데일리 디펜스나를 통해서 미국이 지금 러시아 고사 작전에 들어갔다. 또 미국이 올 십이월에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크림반도까지 회복하는 대규모 공세에 들어간다. 이런 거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러시아 정리하고 마지막에 최종 보스인 중국을 정리해서 이제 이 전 지구의 악의 축, 공산주의자들 없애버린다. 이 계획을 세우고 있는 미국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팔 일 심층 분석에서 했던 슬라이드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작년 여름 아니겠습니까? 이때는 당연히 바이든이었죠, 대통령이. 바이든이어서 어, 그때 이제 미국이 대선 정국 들어가고 하던 그 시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저, 제가 그때 심층 분석을 하면서 미국 바이든 이거 민주당이 재선돼서는 안 되고 트럼프가 당선돼야 된다 라는 주제로 했던 슬라이드인데 그때 뭐라고 했냐? 자, 미국이 지금 기진맥진해 있다. 왜냐? 바이든 들어와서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 스테이지 원 무슨 뭐 이제 게임이라고 하면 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러시아가 일으켜서 여기 지원하느라고 완전 미국이 기진맥진, 예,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재고 무기 다 소진하고 어, 없다는 거죠. 그러고 있는데 또 스테이지 투 중동에서 가자지구에서 그냥 예, 하마스가 알 아크사 홍수작전 해서 그냥 또 문제를 일으켜서 이 지금 또 이 년 넘게 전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래가지고 완전히 뭐 가자지구 지원하랴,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하랴, 미국이 이 작년 이 여름에 완전히 기진맥진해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을 친다고 한다, 중공이. 그러면 과연 이렇게 기진맥진해 있는 중국이, 예, 미국이 대만을 도와줄 수 있냐?
그렇게 되면 필리핀이 도와달라, 대만이 도와달라, 한국이 도와달라 하는데 이거 다 도와줄 수 있냐? 그래서 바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걸 트럼프가 서둘러서 바이든 시기에 이 불리해진 이 판을 뒤집는 거예요. 지금 다 뒤집어 가고 있죠. 중동에 가자지구 인정사정 봐주지 않고 지금 다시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들어와서 완전히 지금 예, 하마스 그냥 백기 들기 일보 직전이죠. 그리고 이란 일단 지난 유월에 진짜로 실제로 때려버렸죠. 그리고 또 때릴 준비 또 하고 있죠, 지금. 이제 완전히 정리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다시 우크라이나를 압도적인 지원을 통해서 러시아를 완전히 고사시키는, 그리고 어, 나토, 이 유럽들과 연합해서 러시아의 경제를 완전히 말려버리고 어, 전쟁을 계속 지속 끌고 감으로써 어, 러시아의 막대한 전비를 요구함으로써 러시아를 재기불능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작업 확실하게 이제 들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에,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 투에 바이든 때는 기진맥진해서 정말 이 오바이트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트럼프가 들어와서 일 년 만에 다시 전세를 확실하게 뒤집어 버렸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싸울만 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전승절 해서 열병식을 하면서 지난 구월 삼일 날 시진핑이 이런 연설을 합니다. 오늘날 인류는 또다시 평화냐 전쟁이냐 대화냐 대립이냐 상생이냐 제로섬이냐의 선택 앞에 서 있다. 중국 인민은 역사의 올바른 편, 문명의 진보를 향한 편에 서서 평화 발전의 길을 확고히 걸어가고 있으며 각국 인민과 손잡고 인류 운명 공동체를 함께 건설해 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미국이 전쟁하려고 하는데 자기네들이 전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 전쟁하려고 하는데 예, 전쟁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중국은 항상 올바른 편이었다. 우리가 옳다. 그리고는 북한, 러시아하고 우리는 운명 공동체다. 단일 대우를 형성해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우리가 이긴다 이 말이죠. 인류 평화와 발전을 위한 숭고한 대의는 반드시 승, 승리할 것이다. 그래서 자기네들은 인류 평화 발전을 위한 대의를 가지고 전쟁하고 그래서 이긴다 라는 말을 했는데 이제 전쟁 선언한 겁니다. 어, 시진핑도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이 김정은이 하고 푸틴 옆에 딱 세우고, 자, 우리 공동 운명체야. 죽어도 같이 죽고 이기면 같이 이기고 하는 거야 라고 선언을 한 거죠. 어, 김정은이 좋다고 박수치고 있고. 자, 그러면 이 대전쟁의 한복판으로 빨려 들어가는 한국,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가 전장이 될 거니까. 러일 전쟁에서도 여기가 전장이 되었고, 네, 항상 여기가 전장이 됐죠. 청일 전쟁도 마찬가지고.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이 부딪히는, 이 중국 관련한 대륙 세력이 부딪히는 곳은 반드시 한반도가 될 수밖에 없는 지정학적 위치예요. 자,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칠일 어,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공산주의 희생자의 날 때 추모 성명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산주의는 가는 곳마다 불행과 파괴, 죽음의 흔적을 남기는 억압적 이데올로기다. 막시즘은 평등, 평화, 행복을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불평등과 폭력, 절망만 초래한다. 자유와 민주주의의 축복을 소중히 여기는 자랑스러운 미국인으로서 우리는 지금 공산주의 안에 갇혀 양도할 수 없는 생명과 자유의 권리를 부정당하는 십억 명 이상의 사람들을 도울 것이다. 미국은 절대 사회주의 국가가 되지 않을 것이며 나는 공산주의 확산을 기필코 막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뭐 곧이어서 대선에서 부정선거로 의심되는 그 선거로 인해서 낙선을 하고 말았죠. 그리고 바이든 들어와서 사 년 동안 중국이 또 급부상했죠. 그리고 어, 러시아는 전쟁을 감행했죠. 그리고 중동에서 하마스와 이란도 전쟁을 감행했죠. 왜? 바이든 만만하니까. 자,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 투, 중동과 러시아 정리 딱 하고, 그리고 마지막 최종 보스와 싸워야 되는데 최종 보스 싸우기 전에 정리해야 될 것이 뭐냐? 일단 전장, 전장에서 우리 편, 우리 편 지금 제대로 돼 있냐? 확실해? 확실해? 예, 다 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북한하고 전쟁을 하는데 우리 지금 최전방에 나가서 싸우는 그 우리 최전방 부대가 이를테면 일 사단장이, 이거는 뭐 일 사단장 기분 아파하지 마십시오. 그냥 예를 들어서 예, 최전방에 있는 상징적인 부대니까 일 사단장이 수상하다. 이러면 이건 뭐 전쟁 되겠습니까? 칠 군단장, 칠 군단장이 야, 북한하고 좀, 좀 수상하다. 이러면 이거 전쟁 되겠습니까? 칠 군단장이 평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일 사단장, 칠 군단장 이런 사람들은 대통령이 가장 신뢰한 사람들을 예, 임명을 하는 겁니다. 왜? 제일 중요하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여기가 전장이 될 텐데 최전방인데 최전방에 수상한 사람이 있다. 그럼 이거 교체해야 되죠. 왜? 전쟁해야 되니까. 평시 같으면 아유, 그래 그래 알았다. 아유 그냥 짜증나지만 아유 하고 말 텐데 지금은 전쟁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뭐 아유 하고 말 게 아니죠. 정리해야 되죠. 후방을 안정화시켜야 돼요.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데 후방에서 갑자기 뒤통수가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후방 안정화시켜야 되고 최전선 안정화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가장 수상한 게 누굽니까? 이 사람 아닙니까? 조금해서 잘 안 보이죠?
이 사람을 정리할 수밖에 없다. 물론 뭐, 어, 무력을 사용해서 이런 건 안 되겠죠. 뭐 체포하고 이런 것도 안 되겠죠. 그냥, 예, 그냥 지금처럼 관세를 더 때리고, 자, 이재명이가 어, 너희 대통령으로 있으니까 너희들 살기가 이렇게 힘들어지잖아. 그러니까 한국 국민들, 자, 이게 좋냐? 정신 차려! 라고 하는 이 계속 사인을 주는 거죠. 그래서 한국 국민들 스스로가 이재명을 예, 포기하도록. 우리야 뭐 진작에 포기했지만 포기 안 하고 있는 사람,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돌아서고 그리고는 포기하도록 만드는 거겠죠. 그 작업을 저는 반드시 할 것이다 라고 봅니다. 왜? 전쟁을 준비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날을 어쩌면 지금도 그게 진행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우리는 정말 겁내지 말고 어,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그 대의에 동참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십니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